안녕하십니까. 광주경매학원 원장 주창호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매매와 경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매매와 경매의 차이점이 있지만 거의 유사하죠. 근데 일반 사람들은 좀 어려워하니까 한번 쉽게 설명해 드려 볼게요. 갑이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. 아파트도 상관없겠죠. 갑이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. 이 아파트는 한 5억 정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네, 이 사람은 팔고 싶은 사람이고 을이 사고 싶은 사람이죠. 갑은 매도자라고 부르고 을을 매수자라고 부릅니다. 그럼 우리 매매에서는 서로 이 사람은 팔고 싶고 저 사람은 사고 싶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님을 찾아가서 이걸 팔아주세요, 사주세요 요청을 하겠죠. 그럼 이 사람은 팔아달라고 요청하고 이분은 사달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실제 매매에서는 이러죠. 그래서 공인중개사님이 매매계약 체결을 해서 이 계약을 성사시키죠. 그런데 경매는 어떻게 돼요? 경매는 똑같은 논리인데 이 매도자 위치에 채권자하고 채무자가 존재를 합니다. 그리고 이 매수자 위치에 저희 같은 입찰자가 존재하는 거죠. 입찰자가. 그래서 이때 최고가를 쓰신 분이 낙찰자라고 부르고 경매에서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라고 불러요. 그런데 이 공인중개사 자리에 법원이 존재할 뿐입니다. 법원. 그래서 이 채권자, 채무자 중에 채무자는 갑이 될 것이고 이 갑이 채권자에게 돈을 잘 갚고 있었다면 이게 매매로 아니 경매로 넘어갈 일이 없지만 이 채무자인 갑이 채권자에게 돈을 자주 원금이자 같은 걸 안 주니까 받을 방법이 없다 보니까 법원에 채권자가 요청을 하는 거죠. 채권자가 이 물건 좀 팔아서 저 돈 좀 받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거고요. 그렇게 법원이 그를 조사해서 내놓으면 저희 같은 입찰자가 법원에 가서 이 물건을 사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큰 차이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흡사한 그림 속에 있죠. 그렇지 않습니까? 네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